코로나 때문에 대회도 못 나가고 판소리 대회 이번에는 잘 됐겠지? 엄마!
왜?
이번 대회 어떻게 됐어?
취소됐어.
뭐? 또 취소. 안 되겠어. 내가 판소리 대회를 만들어 보는 거야. 엄마, 애들 소집해! 변신! 짜잔!
여원아, 애들 왔다.
우와! 대회를 시작해볼까요? Go go! 아, 동방이 군자 지옥이요. 지방이라. 십시 지읍에도 충신이 있고 칠세 지하에도 효도를 삼으니 어찌 비량 사람이 있으리오만. 경상전라 충청 삼도 얼음에 코로나가 사는데 코로나는 나쁘고 없어지면 좋겠고 그 나쁜 코로나가 착한 시민을 내쫓을 양으로 낮집안에 들어앉아 심술 공부를 하는디 심술이 꼭 이로웠다. 대장곰밥 뭘 먹고 삼세방에 이사가고 우방에다 집을 짓고 불 받는지 부채질 호방에다 말뚝 박고 개가든 과객 양반 재울듯이 붙들어 나 해가 지면은 내어 쫓고 이놈이 심사가 이른 노헌이 손 씻기를 하느냐 거리두기를 하느냐 이로 못지고 어우도 간 놈이 하루는 비 오는 날 와가리 소금을 니요. 야 이놈 코로나여, 너도 이제 혼나봐야 되겠구나. 난 너를 보기 싫어 살 수 없으니 나가 살아 봐라. 아이고 여보 형님, 한 번만 용서해 주시오. 잔소리 말고 썩 나가! 나가라고 나가라고! 울산 시민 여러분, 저의 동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우리 코로나도 극복하고 다같이 힘냅시다! 울산 시민 여러분, 화이팅!